자, 100원으로 보고 싶은 재료 써놓으면 내가 이거 추가해서 랜덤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재료 6개를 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토마디로 연날진. 페퍼로니로 벽돌 쌓기.
아, 청국장 싫다.
내기.
번데기, 번데기, 오케이, 번데기 인정.
오치.
국물은 안돼.
번데기.
과거의 기억이.
벽돌.
벽돌을 안 팝니다, 이 새끼야. 네. <laughs> 아, 까나리 액젓. 우리 때는 뭐야. 아, 근데 재미없게 떠도 여러분들 이거 운이기 때문에 인정을 해줘야 돼. 좋은 거 떠도 인정해줘야 돼. 엄연히 운빨이기 때문에. 아니, 형님! 형님, 이거는 그냥 넣을게요. 민초는 그냥 넣겠습니다. <laughs> 두번님. 아니, 박하사탕 어떻게 먹으라고. 자, 이제 그만 끝. 야, 벽돌은 이거는 빼야 되지 않을까, 얘들아? 자, 할게요. 10개. 뭐 나와도 인정해줘야 돼. 제발.
자지.
나이스! 미역 나쁘지 않아. 아, 나 청국장 냄새 너무 싫은데, 씨. 아, 그나마 나. 똑같이.
이 재료만 보면 짱구와 범신 만드는 줄 알겠네.
아, 씨발. 좋다, 김치. 아, 나 고맙다. 아, 나 까나리 나오는 줄 알고 심장이. 바나나! 좋다, 이겁니다. 마지막 한 개. 나이스!
안에는 고수밖에 없다.
존나 많네. 아유, 왜 이렇게 많아? 아, 이걸 다 어떻게 넣어? 일단 돈가스 소스부터. 자, 일단 여기. 자, 그 다음 굴소스. 이거 무슨 맛이야? 불에 데워야 된다고요? 좆됐다. 맞는데?
오죽하더라도.
장염 걸린다고? 이거 전자레인지 이거 넣고 돌리면 돼? 자, 이거 이 정도만 해가지고. 야, 진짜 좆될 뻔. 와, 좆될 뻔했다. 여기 타서 구멍 뚫림.
사타구니에요?
자, 다음은 청국장. 어우, 자, 똥내 나는구나, 이거. 설사하고 간 것 같아. 아, 이 참새가 여기 내려앉아가지고 설사하고 간 것 같아. 자, 민트 초코.
그 다음에 김치. 아니 왜 이렇게 많아 씨발. 아직도 5개가 넘어. 자, 이제 뭐야 이거는 또. 이건 뭐야? <laughs> 아니 이거 안 열림. 아니 이거 봉인당했네. 아 진짜 안 열림.
뚜껑을 숟가락으로 존나 세게 쳐.
아 뚜껑을 어디다 쳐요? 여기 반대? 여기? 내 대가리에 치라고요.
됩니까?
버터 말고 다른 거.
아니
버터 말고 비타 500 추가하는 거 어때? 영양갱. 아니 비주얼 한 번만 보세요 여러분들. 님들아.
그냥 땅콩버터 머리를
씨발 맛있겠네요? 와봐.
제대로 내가 써서 말했는데
아니 와봐. 아 나 진짜 너무, 너무 음스 냄새 너무 심한데 지금? 아 누가 진짜 내 음식물 쓰레기통 열어가지고 내 얼굴 들이미는 거. 야 씨발 먹으라고. 아니 진짜 너네가 지금 이러고 있다니까.
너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은.
아 잠깐만, 나 지금 일단 민초로 일단 입 좀 헹굴게요. 아!
피자 냄새가 맛있겠네요.
이거 씨발 왜 이렇게 맛없어?
땅콩버터 뚜껑 부분에
아 냄새가 너무 심해. 살려줘! 살려줘!
언제야 요즘은 없어서 못 먹는 애들도 신기마
조카 씨발 개새끼야. 없어서 못 먹는 애 싹 다 데려와. 내가 이거 다 만들어줄 테니까. 아 나 진짜 너무 토 나올 것 같아. 아 나 진짜로. <laughs> 가자. 그래 안 죽겠지. 갈 수 있어. 하!
이 건물은 비닐봉지.
누가 아는 법 알려줘도 못 열고
가자!
돈 벌기 힘들다.
아 이거 하고 왔어요.
이 새끼 징징거리는
조용히 꼭꼭 씹어 먹어야지.
아 이거 안 해요. 아 이거 안 해요. 아 이거 안 해요.
한강장 남자였으면 피자 한 판에 슈리스트로나 때렸을 텐데 사람이 무섭다.
아 이거 안 해요. 이거 안 해요.
이 새끼 또 나왔다. 오크 옥텐으로 중량 줄이고 수금 땡기기.
와 내가 먹어본 것 중에 나 진짜 음식물 쓰레기 먹는 줄 알았어. 아니 먹자마자 머리가 종이 울려요. 재활종 소리 그 치는 거 있잖아요.
틀어주세요. 재넌이 정성을 담아온 선에.
내 아가리에다가 치는 느낌이야. 내 아가리에서 갑자기 종소리가 땡 소리 나더니 이거는 씨발 먹지 말래. 나 이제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
형 그냥
제가 진짜로. 내가 진짜 웬만한 거 하겠는데 이거는 진짜 못하겠어요. 아니 이거는 진짜 음식물 쓰레기 같아요.
오빠 거 있어.
아 진짜 너무
와 근데 진짜 저 왜 먹어.
<coughs> 와.
왜 파인애플 있는 부분만 먹냐?
빨려나. 족같다고 진짜로.
시간.
아 진짜 씨 음식물 만난다고. 아 내가 지금 너무 100시간에다가 노방종 룰렛을 돌릴게요. 됐죠? 오케이, 이제 끝이 끝인 거지? 아 나 너무 좀 많이, 이건 나 게시판 폐지해야겠는데 이거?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괴식당은 진짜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음수 만나서 진짜 너무 힘들었음. 그래서 괴식당은 폐지할까 합니다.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지는 것 같아서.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힘들어.